오늘은 행복한 성탄입니다. 해마다 크리스마스면 사람들은 안부와 감사의 인사를 주고 받습니다. 선물을 나누기도 하고 서로 만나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서양에서는 멀리 나가 있는 고등학교 이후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면은 보통 미국의 이제 미국인들은 보통 아이들이 다 대학을 멀리 가잖아요. 그래서 고등학교 이후로 이제 부모의 품을 떠나서 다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져 사는데, 해마다 이 성탄의 명절 또 이렇게 막 추수감사절 명절이 되면은 가족끼리 함께 고향 집에 모여서 또 감사의 시간을 보내는, 가족이 함께하는, 오랜만에 또 정말 오랜만에 고향의 교회를 찾는 그런 귀한 그런 절기이기도 합니다. 한 해 가장 의미 있는 장소에서 추억이 될 만한 만남을 갖기도 하고요. 그리고 사랑하는 이들이 있는 사람들은 서로 사랑을 속삭이며 사랑의 약속을 하기도 하고요. 어려운 이웃들을 생각하며 남들 몰래 선행을 베풀기도 합니다. 이런 모든 일들은 성탄을 맞이하는 이들을, 우리들을 특별히 행복하게 하고 따뜻하게 합니다. 그러나 성탄의 가장 중요한 일은 성탄의 주인으로 이 땅의 구주와 왕으로 나신 예수님을 찾아와 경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경배하는 것은 성탄을 가장 행복하고 기쁘게 보내는 길입니다. 예수님의 나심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하나님을 기뻐하는 사람 중에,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고대하고 기다리는 사람에게 평화가 바로 성탄의 날인 것이죠. 오늘 우리가 본 마태복음에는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등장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 멀리 동방에서부터 유대 예루살렘 헤롯 궁으로, 그리고 베들레헴 예수님에게로 찾아와 경배를 합니다. 그리고 세 가지 예물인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리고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자기들의 고향 땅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들은요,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한 지각한 경배자들이었습니다. 예배 시간 오늘처럼 성탄감사 예배 시간이 11시였어요. 10시 50분부터 앞에 나와서 찬양을 하고 했는데 좀 많이 지각한, 설교가 다 끝나갈 때쯤 찾아온 경배자들이라고 예를 들면, 비유하자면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격식과 규범에 맞지 않는 경배자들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성탄에 나신 예수님을 찾아가 만나고 경배하고 누구보다 기뻐하며 놀라운 소식을 품고 자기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었던 놀라운 경배자들이었다라는 겁니다. 영국 소설가 에벌린 워가 쓴 헬레나라고 하는 소설이 있는데요. 그 소설 안에 동방 박사를 향한 기도라는 기도문이 되게 길게 나와요. 예, 그 기도문을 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이 두 구절이 있는데, 주여 별을 따라 길을 떠난 이들을 기억하소서, 그들이 긴 여정 끝에 진리를 발견하게 하소서라고 하는 구절입니다. 이 기도문, 특별히 이 소설 헬레나에 나오는 동방 박사들의 특징은 경건한 것이나 지혜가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박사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성경에는 동방의 박사들이라고 나오지만 사실은 별을 연구하는 그 당시에 점성가들인데 오늘날로 하면 천문학자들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성경에 번역한 박사들 그대로만 이해해도 좋을 것 같은데, 굉장히 지식이 많고 지혜로워 보이는 그런 사람들일 테지만, 그 헬레나라고 하는 그 소설에 나오는 동방 박사를 향한 그 유명한 기도에서 이 동방 박사들의 특징은 경건이나 거룩한 모습이나 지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뭐냐? 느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느림. 이들은 동방에서부터 먼 곳에서부터 예수님을 찾아온 이들입니다. 우리 지난 성탄 축하 행사할 때 가장 멀리서 오신 분 누구십니까? 라고 했을 때 우리 원로 목사님, 사모님 제일 멀리 강화도에서 <laughs> 오셔서 조그만 또 선물을 또 받아 가셨는데, 오늘 우리 예배를 드리는데 가장 멀리서 오신 분이 계실까요? 예, 우리 원로 목사님, 사모님 강화도에서 오시고, 그러고 보니까 울산에서 오신 우리 집사님하고 권사님도 계십니다. 아마 가장 멀리서 오셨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우리 집사님, 사랑하는 집사님 수원에서 오시고 오랜만에 교회를 찾아오고 또 오고 이렇게 했습니다. 먼 곳에서부터 왕이 나신 유대 땅 베들레헴까지 오는 길은 상당히 먼 거리예요. 동방이라고 표현했지만 어디인지는 우리가 자세하게는 알지 못하지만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나라들일 것입니다. 그 먼 곳에서부터 왕이 탄생한 하늘의 별을 보고 찾아오기에 많은 시간이 걸렸어요. 바삐 채비를 갖추더라도 물리적, 거리적 한계가 있기에 재빠르게 제때에 예수님이 탄생하셨던 그날 밤에 그날 도착할 수가 없었습니다. 누가복음에도 예수님이 탄생하신 그 밤 천사의 기쁜 소식을 듣고 베들레헴에 들어가서 예수님과 부모님을 예수님을 찾아 경배했던 베들레헴의 목자들이 나오죠. 누가복음의 베들레헴의 목자들과 마태복음에 나오는 동방의 박사들은 시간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대비되는 그러한 경배자들입니다. 베들레헴의 목자들은 주님이 탄생하신 베들레헴 성 밖 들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셨다는 천사의 소식을 듣고 곧장, 누가복음 보니까 곧장 베들레헴 성 안으로 달려가 태어나신 예수님을 찾고 경배할 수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목자들의 경배는 그날 그 밤 즉각적으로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반면에 이 동방에서 온 박사들의 경배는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이 많이 지난 후에 이루어진 거예요. 그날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12월 25일을 주님이 탄생하신 성탄절로 모여서 예배드리고 절기로 지키고 선물을 나누고 기뻐하고 경배하는데, 우리식으로 본다면 25일이 훨씬 지나서 성탄의 예배는 다 끝났는데 아주 아주 늦게 늦게 이분들이 찾아오게 된 거예요. 그들은 별과 천체를 보고 연구하는, 오늘날로 말하면 물리학자들, 천체 물리학자들이었습니다. 대개 학자들이 그렇듯 오랜 동안 꾸준히 공부하고 연구한 일에 대해 확실한 사실을 발견하거나 분명한 진실을 검증하지 않고서는 바로바로 움직이지 않는 이들입니다. 연구자라는 면에서 그들은 세상의 어떤 부류의 사람들보다 행동이 느리고 결단에 시간이 걸리는 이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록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그날 밤의 경배에는 많이 늦었지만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에 따라 이 땅의 왕으로 태어나신 주님을 찾아와 경배하며 기쁨을 가지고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땅에 우리의 왕으로 구주로 태어나신 예수님을 경배하는 데에는 그러므로 늦은 시간이 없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경배의 시간을, 이 감사의 예배를 드리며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하였다라고 여러분 오늘은 제가 많이 봐드리겠습니다. <laughs> 성경을 보니까 동방의 박사들도요, 그날 그 경배해야 하는 시간에, 물론 그때에 우리처럼 오늘 25일 날 11시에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예배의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니었겠지만 경배의 날 태어나신 그날이 한참 지나고 나서야 예수님을 찾아왔던 거죠. 예수님을 찾는데, 예수님을 경배하는 데는요, 늦은 시간이 없습니다. 오늘 늦더라도 여러분 잘 오신 줄로 믿습니다. 늦더라도 언제나 주님 안에서 우리는 제때에 경배의 날 도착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을 사는 날 동안 언제고 그분의 거룩한 빛을 바라보고 느낄 때 그리하여 빛 되신 그분께 나아오고자 할 때, 그리하여 왕이신 그분 앞에 설 때 주님은 우리에게 야, 왜 늦게 왔어? 라고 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마치 마태복음 20장의 포도원 일꾼들의 이야기 아시죠? 맨 나중에 온 그 사람에게도 처음에 온 사람처럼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주는 것이 주인의 뜻인 것처럼 우리가 일찍 오든 늦게 오든 언제나 주님이 부르시는 그 시간 안에서 제때에 주님 앞에 와서 경배하는 것이 복이 있고 중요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더라도 이번 돌아오는 주일 예배 드릴 때 늦지 않게 오셨으면 좋겠습니다만, <laughs> 동방의 박사들은 굉장히 늦은 경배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은 서툰 경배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의 경배가 완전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서로 서로 모양이 그렇게 잘 맞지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베들레헴 말구 위에 누워 계십니다. 예수님은 매우 가난한 부모님 밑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런데 이 멀리 동방에서 온 이방인들인 이분들은요, 복장이 어땠을까요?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가져온 예물들 보니까 황금과 유향과 몰약같이 왕에게 드릴 아주 귀한 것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설에 의하면 이 박사들을요, 이사야 60장 3절 말씀을 가지고 동방에서 빛을 보고 나아오는 이방의 왕들로서 해석하기도 합니다. 왕 같은 존재들로 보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복장이 얼마나 대단하고 화려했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우리는 이 박사들 일행이 몇 명이라고 생각할까요? 보통 3명이라고 생각하지만 아마 그 이상이었을지도 모를 거예요. 왜냐하면은 멀리서부터 여행을 하는데 게다가 왕 같은 존재들이 그 귀한 예물들을 가지고 여행을 하는데 여러분 3명만 오겠습니까? 수행원들이 다 같이 오는 거예요. 아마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상으로 꽤 많은 인원들이 그 동방에서부터 이 박사들은 대표고요, 아마 수행하여서 같이 따라왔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 많은 사람들이 베들레헴의 그 조그만 말구에 누워있는 일반 가정집이거든요. 일반 그냥 우리가 사는 것 같은 그런 허름한 집에 당도해서 그 화려한 옷을 입고 화려한 예물을 드리며 주님을, 그 아기 예수님을, 말 구유에 누이신 예수님을 경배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격식에 되게 되게 안 맞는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드레스 코드에 실패한 거예요, 이분들이. 그런 걸 잘 모르니까.
박사들이지만 우리 주님의 탄생에 관해 아는 것은 거의 없는 존재들입니다. 이방인들이기 때문이죠. 밤하늘에 온 세상의 왕을 뜻하는 크고 환한 별이 뜬 것을 보고 왕이 나신 것을 알 수 있었으나 거기까지였던 거예요. 그럼에도 그 별을 따라 멀리 유대 땅까지 태어나신 왕을 찾아 경배하기 위해 온다는 것이 대단하다 할 수 있는 것이죠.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이 왕에 대해 아는 것이 전무합니다. 그분이 어디서 태어나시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유대의 왕궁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먼저 찾아옵니다. 주소를 잘못 찾은 거예요. 당연하죠. 그때 GPS나 내비게이션이 있었던 거 아니니까 그냥 무작정 찾아왔는데 왕이 있을 만한 곳이 어딜까? 아, 유대 땅 예루살렘으로 가자. 그리고 거기서 또 왕궁이 있는 헤롯궁으로 간 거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박사들의 말을 듣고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합니다. 난리가 난 거예요. 예, 유대의 왕이 있거든요. 유대인의 왕이라고 헤롯이라는 사람이 그때의 분봉왕인데, 여러분 이 사람은 유대의 왕이 아니에요. 사실은 이두메 사람이거든요. 에돔 족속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식으로 하면은 일제시대 때 총독쯤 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이 유대 지역의 왕이지만 유대인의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왕이니까 얼마나 자기 지위가 불안하고 그런 사람이겠습니까? 여러분 이때의 헤롯 왕은요 굉장히 잔혹한 그런 왕이었어요. 그러니 왕으로 나신 분을 경배하기 위하여서 왔다라는 이 박사들의 이야기를 듣고 소동하고 난리가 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박사들은 정확한 예수님의 탄생하신 곳을 찾아가는데 실패를 합니다. 예루살렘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이 아니죠. 그런데 그들이 생각할 때 왕이 나실 만한 곳이 예루살렘이라고 자기들의 생각과 관습과 또 이 경험을 따라서 예루살렘에 갔던 거예요. 유대인의 왕을 찾은 거예요. 그래서 본의 아니게 큰 소동과 혼란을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분봉왕이었던 헤롯이 박사들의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라죠. 혹시라도 새 왕이 태어나서 반역이 일어나면 어떡하지? 내 권력에, 내 지위에 위기가 오면 어떡하지? 여러분 그래서 그가 음모를 꾸미지 않습니까? 그래서 박사들의 두 번째 실수가 나오는 거예요. 박사들의 첫 번째 실수는 길을 잘못 찾은 거고요. 잘못 찾아간 거고, 두 번째 실수는 이 잔혹한 정치꾼인 헤롯에게 속았다는 거예요. 예, 경배하기 위하여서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하여 갔는데 사람을 잘못 만나서 사기를 당했어요. 속았어요. 헤롯은 왕이 태어났다라는 소식을 박사들로부터 듣고 그 반역의 싹을, 자기가 왕인데 다른 왕이 태어난 것을 그 싹을 처단하기 위해서 박사들을 이용하기로 합니다. 학문과 별만 연구하던 이 순진한 박사들은 교활한 정치꾼 헤롯 앞에서 유대인의 왕을 찾고 말하는 순수하지만 아이 같은 어리석은 모습을 보이고 맙니다. 지금 있는 이 왕 앞에서 또 다른 왕을 말한다는 것은 신변과 안전을 보장할 수 없는 위험한 일이지만 박사들은 거기까지는 생각하지 못합니다.
어서 왕으로 나신 분을 찾아 경배하고 싶은 마음만 있지요. 동방 박사들의 예루살렘 방문은 결국 분노와 광기에 휩싸인 헤롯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로부터 알아본 때를 기준하여서 2살부터 그 아래로 아이들을 다 죽이는 비극을 불러옵니다. 이는 선지자 예레미야의 말을 이루신 것이지만 박사들의 서툼과 무지가 불러온 참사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서툴고 낯설고 불완전한 이 박사들의 방문과 경배는 이렇듯 예루살렘에는 큰 소동을 가져오고 베들레헴과 그 지경에는 어린 사내 아이들이 죽임을 당하는 참극을 불러옵니다. 세상은 여전히 요란스럽고 소동하지만 세상은 여전히 큰 비극과 권력의 무자비함과 사랑하는 이를 잃는 비통함과 눈물이 있지만 이 모든 아픔과 고통과 비극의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주님이 이 땅에 오셨음을 우리는 동방 박사들의 방문과 경배를 통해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세상 가운데 죽음이 불러 일으켜지는 세상, 사랑하는 이를 아이를 잃은 비통함과 애통함이 있고 눈물이 있는 그 세상의 한복판에 주님이 태어나셨습니다. 주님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 것 같지만 그 비통함 한가운데에 나신 주님이 이제는 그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기 위하여서 그 모든 음모와 모든 불의와 그 모든 악행들을 되갚아 주시기 위하여서 주님이 나신 것입니다. 우리의 서툼, 우리의 약함, 여전히 우리와 이 세상에 있는 통곡과 위로받기를 거절할 수밖에 없는 현실은 그러한 세상의 한가운데 태어나신 예수님만이 새롭게 하시고 기쁨과 평화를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여전히 아프고 무정한 세상의 이 한가운데에서 왕으로 나신 주님의 성탄을 맞이하고 주님 우리를 치유하여 주실 것을, 모든 눈물과 애통을 닦아 주실 것을, 다시 그 어머니들의 입가에 웃음과 또 기쁨을 허락해 주실 것을 기대하고 또 기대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동방의 박사들은 이렇듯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성탄을 제때에 찾아가 경배하지 못했습니다. 동방의 박사들은 주님을 찾아가 경배하는데 처음에 바른 길을 찾지 못했습니다. 예루살렘을 찾아 잔혹한 성품으로 유명한 헤롯에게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분을 찾을 만큼 무지하고 순진하였습니다. 제때가 아니어도 바른 정보와 지식을 가지지 못하였기에 그럼 동방의 박사들은 태어나신 예수님을 경배하지 못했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실수가 있고 무지가 있습니다. 속임수와 음모가 있지만 박사들은 유대 땅까지 찾아온 그 소원대로 태어나신 예수님을 찾아 경배하며 예물을 드리고 자기 고향으로 기쁨을 가지고 돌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주님을 찾아와 경배하는 여러분, 여러분 이제 예배를 드리고 여러분의 가정으로 사랑하는 이들에게로 돌아갈 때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큰 기쁨으로 가득하시길 오늘 성탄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의 왕으로 나신 예수님을 찾고 경배하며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믿고 순종할 수 있는 것은 제때에 올바른 지식을 따라 그분을 경배하기 때문이 아니에요. 내가 항상 정한 시간에 또 우리가 정한 방식대로 하나도 틀리지 않고 올바르게 격식에 맞춰서 규모에 맞춰서 예전에 맞춰서 가장 분명하게 가장 정직하고 정확하게 예수님을 경배하기 때문에 우리가 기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비록 지금 우리의 경배의 모습이 서툴 수 있어요. 틀릴 수 있어요. 시간적으로 좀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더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이 주님을 찾는 것과 경배하는 것을 허락하시고 무엇보다 기뻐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늦는 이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주인 되신 분의 그 마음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주님을 찾아와 경배하고 위로와 은혜를 누리는 데는 여러분 정한 시간이 사실은 없는 것이죠. 언제나 우리 하나님께는 그 시간이 정시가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나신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주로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경배하고자 한다면 지금 우리의 부족하고 모자란 모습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동방의 박사들처럼 그들이 찾아와서 귀한 예물을 드렸던 것처럼 나는 그렇게 하지 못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솔직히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 그거 가지고 예수님 잘하시면서 도움을 많이 받으셨겠지만 사실은 그 베들레헴 그 초라한 곳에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과는 사실은 어울리지 않잖아요. 안 어울리잖아요. 물론 잘하시면서 도움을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가지고 온 예물이 사실은 주님께 격식에 맞는 그런 것은 물론 기쁘게 받으셨지만 그러한 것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오늘 성탄의 주인이신 주님께 올려드리는 이 예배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이 예물과 주님께 드리고자 하는 이 헌신하고자 하는 이 모든 것들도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 그와 같지 않습니까? 우리가 황금과 유향과 몰약과 같이 귀한 것을 왕이나 가져와서 왕에게 드릴 법한 것들을 우리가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께 오늘 나실 주님께 드릴 수 있겠습니까?
늦지는 않게 오면 다행이지요. 그러나 내가 설령 베들레헴의 목자들과 같이 빈손으로 주님 앞에 나오더라도 주님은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늦더라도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올바른 지식을 가지고 있지 못하더라도 내 모습이 지금은 어리석어 보이고 올바르지 않은 곳에 있는 것처럼 보이고 너무 늦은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가장 정확한 시간에 우리의 위로와 기쁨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를 주님을 위한 경배자로, 주님을 위한 자녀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안에서 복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을 기뻐하는 성도 여러분, 담대히 예수님 앞에 나아갑시다. 오직 기쁨으로 예수님을 경배합시다. 주님을 찾고 경배하는 데는 언제고 늦는 법이 없는 것입니다. 크고 환한 그 별이 동방의 박사들을 인도하였듯 주님의 생명의 빛이 우리를 주님께로 인도하여 마침내 우리가 주님을 만나 뵙고 경배하고 큰 기쁨과 위로를 가지고 우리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올해도 우리에게 이 귀하고 귀한 성탄을 허락하셔서 이 성탄의 날 교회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성탄의 주님을 경배하며 감사하며 주께서 주시는 위로와 하나님의 영광과 구원과 은혜를 기대하고 사모하게 하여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에서 동방의 박사들의 모습을 봅니다. 그들처럼 우리가 화려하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처럼 우리가 매우 귀한 것을 가지고 주님을 경배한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처럼 우리도 때로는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경배하는 시간에 많이 늦더라도, 때로는 올바른 예배의 장소에 가 있지 않더라도, 때로는 악한 헤롯과 같은 자들의 속임수에 속아서 혹시 또 큰 잘못과 실수를 저지르더라도 하나님을, 우리 주님을 경배하기 위한 그 마음이 우리에게 있사오니 주여, 이 마음을 붙들고 언제고 주님 앞에 올 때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시고 우리가 드리는 경배를 받으시고 주님 약속하신 구원과 영광과 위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배하는 모두에게 주님 동방의 박사들에게 허락하셨던 그 큰 기쁨과 경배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의 큰 기쁨이 우리 안에 넘치게 하여 주시고 이 큰 기쁨과 위로를 가지고 이제 우리의 가정으로 돌아가 또 우리에게 주어주신 새로운 날들을 힘있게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